이 탱크 중에 아직 배수가 되는 게 몇 개 있으니까 물에 다 잠겨버려요. 잠깐만요. 그 사람들을 죽일 생각이에요? 그래야만 해요. 제가 할게요. 인생은 타이밍이야. 됐다. <laughs> 다 갔다. 이수꾼 소굴로 돌아갑시다. 음. 개세다. 와, 여기 좀비 짱 센데? 그러게요. 헉? 그렇게 많진 않았어. 그냥 셀 뿐이었어. 우와. 네. 네트워크 완료됨. 은신처에 남아있던 거주자들이 홍수 방지 터널 출구를 통해 밖으로 왔습니다. 밝은 햇빛에 거주자들이 잠시 눈을 찡그립니다. 터널 밖에는 갈라진 대지와 잡초가 가득한 광활한 시골의 모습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순환도로 벽이 대지를 가로지르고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벽을 쳤네. 좀비 동네랑 이렇게 구별하려고. 벽 너머로는 뜨거운 열기로 아른거리는 월튼시티의 건물들이 높이 솟아있습니다. 진격의 거인처럼 벽을 쳤네. 좀비 못 나오게 하려고. 짠!
예. <laughs> 생각보다 조금 허무하긴 했는데 나 진짜 월드 워 제트처럼 좀비 떼가 막 팍 이렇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네트워크는 이렇게 엔딩을 봤고요. 다른 엔딩도 뭔가 이렇게 끝나면서 스토리 쭉쭉쭉 나올 것 같네요. 어, 열렸다. 이거 하면 되는 건가? <gasps> 미리 준비를 잘 해놨네, 우리가. 공중호송 완료됨! 헬리콥터가 연기를 내뿜으며 이착륙장을 떠납니다. 그 뒤로는 녹색 액체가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쿠퍼는 점점 떨어져가는 연료 계기판을 보며 얼굴이 찡그립니다. 구멍이 뚫렸음에도 불구하고 헬리콥터는 하늘을 가르며 버려진 건물 위를 비행했고 마침내 순환도로 벽을 넘어서는데 성공했습니다. 착륙장치가 흙바닥에 닿자 먼지가 사방으로 휘몰아칩니다. 회전날개가 내려지고 엔진이 멈추자 세상이 고요해집니다. 측면문이 미끄러지듯 열리면서 광활하고 시, 건조한 시골 풍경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안전하게 도착한 것 같죠? 은신처 거주자들은 각자 다른 방향으로 가기로 하고 주 방위군이 찾기 전에 흩어졌습니다. 쿠퍼는 손목에 붕대를 긁적이며 뒤를 돌아봅니다. 폐허가 된 도시가 서서히 멀어집니다. 이거 추가 연료 없었으면은 왠지 여기부터 좀 달랐을 것 같아. 여, 여, 어디지? 엉, 얼굴을 찡그립니다부터 달랐을 것 같아. 연료가 없이 갔을 때. 아, 그렇게 해도 되겠다. 이걸 들고 가서 두고 오면? 이걸 더. 퇴근을 해. 오! 대박! 헬리콥터가 연기를 내뿜으며 이 착륙장을 벗어납니다. 그 뒤로는 녹색 액체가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쿠퍼는 점점 떨어져가는 연료 계기판을 보며 얼굴이 찡그립니다. 연료 계기판이 영에 도달하는 데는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헬리콥터는 엔진 소리를 내며 고도를 잃기 시작했고 빙글빙글 돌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귀청이 터질 듯한 충돌음이 울려 퍼졌고 수백 명의 감염자들이 연기나는 잔해 주변으로 천천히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헬리콥터에는 도시를 벗어날 만큼의 연료가 없었습니다. 그럼 이거 다시 연료 가져와야 된다. 그 쿠퍼 죽이려면. 연료 없이 조종사 없고 연료 없으면 어차피 연료가 없기 때문에 죽겠죠? 비슷한 엔딩 볼 것 같은데. 그래서 연료가 있고 조종사가 없어야지 좀 다른 엔딩을 보지 않을까?
계획 실패! 이 계획은 할 수 없대. 아하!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엔딩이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끝입니다. 쿠퍼가 죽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이게 이제 이 방법이 실패가 됐으므로 네트워크 방법으로 가면 돼요. 네트워크 방법은 어제 봤어요, 제가. 그래서 어제 봐서 유튜브에 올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 게임이 얼리 액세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계획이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에 따른 이제 엔딩이 조금 나눠지는 것 같고, 정식 출시하면은 더 많은 계획이 출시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정식 출시되면은 스토리 모드도 열려서 스토리 모드도 좀 궁금하네요. 스토리 모드는 뭘까? 뭘 어떤 걸 준비하고 있을까? 이거를 스토리 모드로. 지금도 나름 스토리가 있는데 본격적인 스토리 모드는 기대도 될까?